차량용 반도체 핵심 부품을 레이저와 물의 수압으로 가공할 수 있는 장비가 국내 최초로 개발됐는데요. 그동안 수입 장비에 의존했던 상황이었지만 이번 연구로 인해 K-반도체의 기술 자립과 산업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과학의 달인에서는 워터젯 가이드 레이저 융합 가공 기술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 안상훈 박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가공이 어려운 고강도 물질을 자유롭게 가공할 수 있는 워터젯 가이드 레이저 융합 가공기 기술, 이름이 아주 어렵거든요. 자, 어떤 건지 간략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워터젯 가이드 레이저 융합 가공 기술은 워터젯을 통해서 레이저 빔을 반도체 웨이퍼 등의 가공물에 전달해서 가공하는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예.
여기서 워터젯 기술은 물을 높은 압력으로 분사해주는 기술인데요. 우리가 개발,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은 워터젯 단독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워터젯을 통해 전달된 레이저 빔을 함께 이용하여 커팅, drilling, grooving, patterning 등의 가공을 하게 됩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 워터젯으로 전달된 레이저를 이용해서 반도체 웨이퍼를 가공하고 커팅할 수 있는 기술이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네.
이 원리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높은 압력으로 물을 분사해주면 물의 표면이 깨끗한 물줄기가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걸 층류 유동이라고 하는데요. 주전자에서 물을 따를 때 물줄기가 이렇게 꼬이지 않고 깨끗하게 따라지는 것이 그 좋은 예입니다.
음.
이렇게 표면이 깨끗한 물줄기 안쪽으로 빛을 넣어주면 빛이 물줄기를 따라서 계속 이동하게 되는데요.
어.
네.
이런 현상은 이미 이제 천팔백오십사 년에 틴달에 의해서 처음 보고가 됐습니다.
음.
이건 물과 공기의 그 굴절률 차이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빛은 굴절률이 다른 물질을 이동을 할 때 그 경계면에서 꺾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거기 이제 제일 쉬운 예가 물컵에 물을 반쯤 채워놓고 젓가락을 넣으면 젓가락이 휘어 보이는 것과 같은
아, 네.
음.
원리입니다. 이때 빛이 특정 각도보다 더 크게 들어가면요, 그 물줄기 경계면 이렇게 도달을 하게 되면 얘가 공기가 있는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물줄기 안쪽으로 꺾여 들어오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이것을 저희는 전반사라고 하고요.
예.
저희는 높은 압력으로 형성한 물줄기 안으로 레이저빔을 잘 집어넣어서 물속의 빛이 모두 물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고 물줄기를 따라서 전반사 될 수 있도록 광학 시스템을 개발했고요. 이걸 토대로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물줄기의 빛이 전반사될 수 있는 각도와 조건을 잘 찾아야 하는 기술인 것 같은데요.
아, 네.
이 조건을 알아낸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실제 이제 깨끗한 표면을 가진 물줄기를 만들기 위해서 펌프를 이용을 했어요. 펌프를 이용해서 물의 압력과 층류 길이에 대한 상관관계를 알아내는 연구를 미리 진행을 했었고요.
음.
그 결과 이제 저희 장비의 경우에는 약 한 이백 바 정도 근처의 압력에서 레이저 빔을 전반사하기에 가장 좋은 물줄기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물줄기가 레이저를 안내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런 물줄기와 레이저를 합친 개념의 가공 장비가 이전에도 존재했나요?
네, 네. 그 천구백구십사 년에 스위스 이제 버널드 박사가 물줄기에 레이저를 넣어 가공하는 기술에 원천 특허는 취득을 했어요. 이를 토대로 이제 시노바라는 회사를 창립을 했고요.
어, 네.
근데 다만 이제 이게 이십 년이 지나서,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이십 년간의 특허 보호기일이 종료가 돼서
음.
네.
지금은 누구나 해당 기술을 이용해서 장비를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그렇다면 기존 레이저 가공 장비와 어떤 차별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다를까요?
네. 아, 네. 그게 일반적으로 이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같이 이제 첨단 산업에 적용되는 레이저 가공기는 펄스 폭에 따라서 나노초 레이저와 그러니까 극초단 펄스 레이저가 이렇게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이러한 레이저들은 빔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맥박이 뛰는 것처럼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음.
이때 레이저 빔이 나오는 시간을 펄스 폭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나노초 펄스 레이저는 나노초 동안 레이저 빔이 지속되는 거고요. 극초단 펄스 레이저는 그러니까 피코초 또는 펨토초 동안 레이저 빔이 지속되는 겁니다.
음.
나노초 레이저는 주로 열을 이용해서 가공을 진행을 해가지고 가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근데 극초단 레이저는 원자의 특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가공을 진행해서 이제 정밀하다는 장점이 있죠.
네.
음.
다만 이제 열을 이용하는 나노초 레이저는 정밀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고요. 원자의 특성을 이용하는 극초단 레이저는 가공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워터젯 가이드 레이저 융합 가공기는 나노초 레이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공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워터젯으로 레이저빔 주위에 이제 열을 식혀주기 때문에 정밀한 가공이 가능합니다.
음.
음.
결국 나노초 레이저와 극초단 레이저의 장점을 합친 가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가공은 레이저로 하는 건데 이 물줄기가 식혀주면서 더 정밀한 가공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동안 반도체 공정에 필수로 쓰였던 이 가공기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그동안 어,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뭔가요?
네. 아, 이게 반도체 이제 생산 공정은 크게 전공정하고 후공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전공정이 반도체 회로를 그리는 공정이라고 하면 후공정은 이제 이걸 판매를 위해서 낱개로 이제 포장하는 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따라서 이제 후, 후공정에서는 주로 자르고 포장하고 검사하고 이런 기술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칩 하나하나를 낱개로 자르는 공정을 저희가 dicing 공정이라고 하고요.
음.
Blade saw라는 기술이 사용되어 왔었습니다.
예.
그런데 일본의 특정 회사가 dicing 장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거의 독점하고 있었어요.
어.
음.
이렇게 된 데는 뭐 특허 문제도 있겠지만 그동안 dicing 기술이 성능에 큰 영향, 반도체 성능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주의를 안 기울였던 거죠.
음.
그러나 최근 들어가지고 반도체 성능 향상을 위해서 새로운 반도체 구조들이 이제 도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기존의 blade dicing 기술로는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레이저 그루빙, 뭐 stealth dicing, 플라즈마 dicing 등의 새로운 기술들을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바로 지금이 이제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장비들이 이제 각자의 성능만 확보를 하면 해외 그 이게 도입이 될 거고, 그러면
예.
네.
해외 기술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이라는 말이 있어서 이런 기술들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군요.
아마 이번 기술이 좀 상용화가 된다면 우리나라 국가 기술 경쟁력도 향상될 수 있겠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이제 반도체 기술의 자립을 이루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거를 저희가 이제 가장 이 개발에 큰 영향이라고 꼽을 수가 있고요.
음. 예.
네.
제일 잘했다고 볼 수가 있고. 근데 일단 순수 기술, 신수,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나라 기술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지난번에 왜 일본의 수출 규제 사건
어.
네.
예.
같은 일이 발생하는 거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만들기 때문에 그 장비의 유지 보수 같은 것도 손쉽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게 독과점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가격이 높았던 이 장비들, 외국 장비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장비 가격이 좀 현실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한 가지 이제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항상 보면 국산 장비는 외산 장비보다 무조건 싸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런 생각에서는 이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그 왜냐면 예전에는 뭐 외국 장비 카피해서 저렴하게 만드는 시대였는데 그런 건 이제 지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공정하게 성능을 가지고 경쟁을 하고 합당한 가격을 받는 것이 모두가 윈윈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이 뛰어난 성능을 보여준다면 시장에서 또 예, 제값을 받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 개발한 장비로 차량용 반도체 이외에 다른 것도 가공할 수 있습니까?
아, 네. 이미 이제 워터젯 가이드 레이저 기술로 그 경도가 제일 높은 그 다이아몬드, 그다음에 세 번째로 높은 실리콘 카바이드 등을 이제 가공한 연구들을 저희도 했고 이제 확인을 했고요.
음, 예.
경량화 차량 소재인 씨에프알피 등의 이제 복합 소재 가공을 연구한 것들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저희한테 문의가 오고 있는 소재들은 실리콘, 그러니까 두꺼운 유리, 갈륨 나이트라이드 등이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정확한 사용처는 아직 파악 중인데요. 다양한 산업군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만큼 앞으로 많은 곳에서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정말 많은 산업 현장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 우리나라 레이저 가공 장비 현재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그러니까 핵심 부품들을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장비로 만드는 기술은 이미 뭐 거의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고
어,
어,
판단이 됩니다. 다만 그 핵심 부품들이 문제인데요.
음,
현재는 핵심 부품들을 국내 기술로 이렇게 치환해가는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저 가공기의 핵심 부품으로는 일단 레이저 광원이 있고요. 그 다음 광학계, 뭐 정밀 스테이지, 제어기, 모니터링 모듈 등이 있습니다.
음,
옆나라 중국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막대한 돈을 매년 투자를 해가지고 레이저 기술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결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저희가 중국 걸 보면 이렇게 품질에 의구심을 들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중국산 핵심 부품들은 품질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음, 네.
아직 뭐 세계 시장 점유율은 독일하고 미국이 거의 양분하다시피 하고 있, 있긴 한데요. 그래도 중국 회사들의 추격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음.
앞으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이차 전지 같은 첨단 산업의 레이저 가공기 적용 비중이 높아질 거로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높아질 거로 생각이 되는데, 반도체 디스플레이, 반도체나 뭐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산업을 주력으로 하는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레이저 관련 핵심 기술들에 대한 알앤디 투자를 게을리했다가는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될까 봐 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음.
네, 저희가 이제 준비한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아, 네.
마지막으로 박사님께서 우리나라 기술 연구에 대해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아, 네. 네. 그 예전에는 우리가 후발주자로서 외국의 이제 선진 기술들을 빨리 따라잡는 게 목표가 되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기술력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기술을 주도해 가야 되는 시기가
음.
음.
된 것 같습니다. 기술을 주도하는 시기에는 굉장히 많은 투자와 시행착오가 동반되어야 하는데요. 이런 시점에서 좀 알앤디를 바라보는 사회적 시선이 조금 더 관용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뭐 투자한 돈이 얼마인데 왜 실패를 했냐 이런 걸 따지고 책임을 지우는 데 방점을 찍기보다는 새로운 시도를 한 것에 박수를 보내고
아, 예.
음.
설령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길이 잘못된 길임을 알려준 것에 고마움을 표하는 이런 연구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연구해서 <laughs> 우리나라 기술 경쟁력 강화에 작은 기여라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진정한 기술 독립을 넘어서 우리나라가 진정한 기술 강국으로 나아가는데 큰 보탬을 하고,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앞으로도 좋은 성과 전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한국기계연구원 안상훈 책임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